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태영호 죽이기, 대통령실 감싸기. 네, 태영호 의원이 태영호 죽이기다 이렇게 이제 강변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쪽에서는 대통령실 이진복 수석의 이 의혹이 사실일 수도 있다, 이러한 주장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태영호 죽이기 대 대통령실 감싸기로 이렇게 대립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김기현, 네, 윤재옥, 태영호, 이진복 사태에 사실 아니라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녹취록에 나왔던 부분들, 대통령실이 연관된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금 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태영호 스스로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느냐, 네, 스스로 과장했다고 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총선 공천을 거론하며 정부의 일제 강제동원 피해 배상안을 옹호하는 발언을 요청했다는 내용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당내에서도 또 하나의 이 대립 기류가 형성되고 있는 거죠. 네, 김기현 태영호 징계 사유의 녹취록 논란 추가 요청해서 지금 당 지도부는 태영호의 이 거짓말, 과장 이쪽으로 이제 몰고 가는 상황이죠. 또 태영호 스스로도 그렇게 이제 발언을 한 거죠. 네, 이렇게 가고 있는 정황이고요. 네, 허은아 의원은 공천 녹취록 태영호 스스로 물러나야 한다. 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안철수 의원은 아무 일 안 하면 아무 일 안 생긴다. 이진복의 되치기를 했어요. 네, 이게 뭔가 좀 앙금이 남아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유승민 전 의원은 태영호 녹취록 사실일 듯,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짓말이면 대통령실이 고발해야 한다. 네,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 대통령실을 의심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 녹취록이 너무나 구체적이다, 이러한 부분들로 가고 있는 거고요. 네, 공천 녹취 일파만파의 태영호 죽이기 의원이 맞설 것.
지금 태영호 이 의원인 태영호 죽이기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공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이 말에 대해서는. 네, 태영호 집단 린치 어불성설이다. 이철규 국힘 사무총장은 공감 어렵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태영호 잘못 쪽으로 지금 당 지도부는 다 몰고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당 일각에서는 지금 이 대통령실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김일성까지는 참았는데 녹취록 터지자 커지는 태영호 손절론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태영호에 대해서 이 당 지도부가 지금 손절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이 태영호라는 인물은 북한의 김정은의 뒤통수를 쳤죠. 그렇기 때문에 태영호 의원이 어떤 일을 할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북한이라는 사회에서 북한을 손절하고 나온 태영호가 이렇게 이제 한 코너로 이렇게 몰려 들어갔을 때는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 그래서 제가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정치를 하면 안 된다, 한국에서. 네, 도리어 북한 민주화 운동, 북한 인권 운동을 해야지 왜 정치를 하느냐. 네, 정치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국힘, 네, 국힘에서는 왜 태영호를 국회의원을 만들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논의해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녹취록 파문 태영호 의원실 보좌진 대거 이탈. 네, 지금 의원실이 대거 이탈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예견된 사태다. 태 의원실 고강도 업무의 보좌진 기피 대상으로 지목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사실 조선일보에서는 보좌진 상호 비판 하라우, 네, 태영호 평양 스타일이 화근이다. 네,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사실상 이 보좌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 보좌진도 대학에 보면은 한 학과의 조교가 2명 뭐 이 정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통의 업무만 보조해 주는 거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 보좌관도 이것도 한 2명으로 줄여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개인 보좌관이라기보다도 이 국회에서 업무를 공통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야지, 이게 뭐 9명이나 국민 세금으로 채용해가지고 계속해서 혈세 낭비하고 하나의 자기의 기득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계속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활용되고 있는 이 보좌관 제도, 이거는 반드시 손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태영호 죽이기냐, 대통령실 감싸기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태영호 거짓말로 몰아가는 게 편하겠죠. 하지만 반대 입장에 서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이 당 대표 경선에서도 봤듯이 이 대통령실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